자, 십삼에 십일 번 역시 응용 문제네요. 두 변의 길이가 일 대 이인 직사각형. 그러면 여러분 비례상수를 써서 얘는 K, 길이가 K고 얘는 길이가 이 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K, 이 케이. 그래서 작은 변의 길이는 십 센티미터 늘리고 작은 변 K는 더하기 십을 해주고 큰 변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 줄였다. 어, 이 케이는 빼기 오를 했다. 그래서 새로운 사각형을, 직사각형을 만들었더니 처음 사각형과 비교해서 넓이가 일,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 여러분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것은 바로 그러니까 뭐야, 일이면, 일이면 증가한 것도 없지. 그러니까 일 점 오 배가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오십 퍼센트 증가라는 게, 그지? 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증가잖아. 원래 일에다가 더하기 영 점 오, 영 점 오 더해진 거지. 됐어요? 그래서 일 점 오 배 되었다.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의 길이를 구하라. 처음 직사각형 작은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작은 변의 길이니까 뭐냐면 K 값을 구하라는 소리네. K 값 얼마냐? 자, 그래서 우리 그림에 그려주면 얘가 K고 얘가 이 케이야. 그래서 요 K는 K에다가는 더하기 십을 해줬고 이 케이에다가는 빼기 오를 해줬다. 그래서 넓이가, 그러면 우리 자 처음 남-, 여기 이 케이 마이너스 오 곱하기 K 플러스 십. 새로운 직사각형은 처음 직사각형 얘네 둘이 곱하기 넓이 이 케이의 제곱 보당 곱하기 일 점 오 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얘의 일 점 오 배 끝. 그러면 계산해주면 끝나네요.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이렇게 식을 세우고 나면 너무 간단해지죠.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얘는 이십 엑스에다 마이너스 오 엑스 하니까 플러스 십오 케이죠. X가 아니고 마이너스 오십. 뭔 얘 이하고 하니까 삼 케이의 제곱 전부 다 넘어와 버리자. 얘 때문에. 그러면 얘 케이제곱하고 요 케이제곱이 되네. 케이제곱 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십오 케이 플러스 오십 이퀄 영. 아, 너무 간단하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하면 가운데 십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오 센티미터 or 십 센티미터다. 자, 그래서 이런 조건이 만족되려면 작은 변은 오 센티미터 또는 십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풀었는데 여러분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바이바이.